가슴 속에 스며드는 고독이 몸부림칠 때 갈 길 없는 나그네의 꿈은 사라져 비에 젖어 우네. 너무나 사랑했기에, 너무나 사랑했기에 마음의 상처 잊을 길 없어 빗소리도 흐느끼네. 너무나 사랑했기에, 너무나 사랑했기에 마음의 상처 잊을 길 없어 빗소리도 흐느끼네.
안녕하세요. 초우 스텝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오른발 앞으로 왼발 cross rock 제자리, 왼발 앞으로 오른발 cross rock 제자리입니다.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1, 2, 3, 4, 5, 6. 두 번째 스텝은 왼발 앞으로 놓으며 2분의 1 turning, 오른발 뒤로 가며 basic 왈츠 back step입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이어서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1, 2, 3, 4, 5, 6. 1, 2, 3, 4, 5, 6. 정면에서 카운트 보여드리겠습니다. 1, 2, 3, 4, 5, 6. 1, 2, 3, 4, 5, 6. 자, 이번에는 자연스러운 턴 동작, 쉽게 턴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발바닥이 미끄러지듯 뱅그르르 회전하면 좋지만 그것이 어려운 분들은 천천히 스텝을 하면서도 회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천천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왼발 앞으로, 오른발 뒤로, 왼발 제자리. 백 스텝과 함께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수고하셨습니다. 왈츠 스텝 연습하시고 다음에는 아름다운 왈츠 작품으로 만나겠습니다.
꿈은 사라져 비에 젖어우네. 너무나 사랑했기에, 너무나 사랑했기에 마음의 상처 잊을 길 없소. 빗소리도 흐느끼네. 너무나 사랑했기에, 너무나 사랑했기에 마음의 상처 잊을 길 없소. 빗소리도 흐느끼네.